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삼십오 쪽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입니다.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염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거룩한 날 깨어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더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고 계신 정정희 집사님, 안친환 권사님, 김주문 장로님, 박정순 권사님, 박영료 권사님, 조태경 권사님, 정봉 권사님, 김근옥 권사님, 유기한 권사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이제 바울이 이 겨울에 배를 출항시키지 말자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배를 운항하는 선장, 또 그 배의 주인 되는 선주가 그들에게 어찌 보면 시간이고 돈이었고 또 날씨도 괜찮아 보였고 그래서 조금 더 가자라고 이야기를 하죠. 더군다나 그들이 머물러 있던 이 항구보다는 베닉스라는 곳에 가서 머물자. 왜냐, 거기가 조금 더 큰 항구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가자, 더 큰 데 가자, 또 이런 여러 가지 환경과 조건을 내세워서 배를 출항을 시키게 됩니다. 오늘 십삼 절 보게 되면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랬습니다. 배의 선장과 선주가 기대했던 그대로 남풍이 불어서 배가 이제 잘 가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그래, 우리가 배를 탄 지가 몇 년인데 그래, 우리가 잘 출발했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됐죠. 그래서 닻을 감아 올리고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를 쭉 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십사 절을 보면 얼마 안 되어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야, 순풍이 부는구나, 잘 출발했구나, 그래 빨리 가자 하고 마음은 먹었지만 얼마 되지 않아서 섬 가운데로부터, 즉 섬에서 높은 산을 넘어서 불어오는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남풍이 아니라 북동풍이 불어오면서 배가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항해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십오 절에 보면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 그랬습니다. 배가 바람을 타고 자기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럴 수 없는 상황이 됐더라는 거죠. 자기들의 선택이 옳았다. 야, 우리가 잘 결정했다 라고 그들의 마음에 기쁨이 왔겠죠. 그러나 그것이 얼마 가지 않았더라는 겁니다. 잠깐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일이 풀린다고, 우리가 기대하는 대로 상황이 되어진다고 해서 그 길이, 우리가 선택한 그 길이, 우리가 가고자 하는 그 길이 하나님 보시기에도 옳은 길이냐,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요나, 요나가 배를 타고 도망을 가지 않습니까? 잠깐은 괜찮았습니다. 그러나 그 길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 아니었더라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실패하고 나서, 넘어지고 나서, 쓰러지고 나서, 아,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두 손 들고 오는 건 누구나 할 수 있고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 그러나 그렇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시기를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자기들의 마음대로 배를 항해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어떻게 합니까? 가는 대로 그냥 두고 쫓겨갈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상황을 이끌어가야 되고 우리가 세상을 이끌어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지 이끌려가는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어서 그냥 쫓겨가고, 내가 어떻게 힘이 없어서 그냥 끌려가고, 이런 인생이 되지 말아야 되죠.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앞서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끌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져야 되는데요. 십육 절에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겨우 이제 배를 조금 자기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상황이 돼서 십칠 절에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감아 둘러감고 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했다 그랬습니다. 스르디스라고 되어 있는데 원래 말은 이제 모래톱이라고 보시면, 그러니까 바닷가에 가면 수심이 얕은 곳입니다. 수심이 얕은 곳이 왜 문제입니까? 배가 이 선원들이 선장이 원하는 대로 가지 않으니까 배가 얕은 곳으로 가서 걸려버리면 이건 배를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걱정이 된 겁니다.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기 시작합니다. 십팔 절에서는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십구 절에서는 사흘째 되는 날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렸다 그랬습니다. 첫 번째는, 첫 번째 날에는 배에서 쓰는 연장을 버린 겁니다. 배의 무게를 조금이라도 가볍게 하려고. 두 번째 날 어떻게 했습니까? 짐을 바다에 버린 겁니다. 이 배는 화물선입니다. 여객선이 아니라 이 당시에 배들은 주된 임무가 화물을 싣고 가는 겁니다. 물건을 싣고 가서 팔아야 되는 사람들인데 그 물건을, 중요한 물건을 버린 겁니다. 세 번째 날에는 그것도 안 되니까 배에서 쓰는 기구들을 다 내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더라는 것이죠. 그들이 배를 운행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배의 목적인 기구들, 연장들, 화물까지도 다 내버렸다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겠습니까? 목숨이죠. 그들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살려고요. 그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다 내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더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황은 나아지지가 않습니다. 이십 절 여러 날 동안, 그게 며칠이 계속되는 겁니다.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그래요. 해도 별도 볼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다라는 거죠. 당연히 보여야 될 해도 안 보이는 거고, 그들의 방향을 알려줄 별도 안 보이는 거고, 상황은 나아졌느냐? 큰 풍랑이 그대로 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몸부림쳐도 벗어날 수 없는 상황 속에 처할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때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겁니다. 평범함의 은혜를 깨닫게 되는 거죠. 보통의 날의 감사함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전에는 몰랐는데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가를요, 우리가 알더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의 손과 발, 뭐 평소에는 잘 모릅니다. 그런데 다치거나 아픔이 와서 손을 쓸 수 없고 발을 쓸 수 없다. 그때부터 얼마나 불편해지기 시작합니까? 여러분, 해와 달도 별도요, 그냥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원래 있었으니까 그냥 있는 거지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존재하지 않는 것이고, 오늘 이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볼 수 없는 것이 바로 해와 별이었다라는 거죠. 당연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당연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고, 깨닫고 나면 모든 것이 감사할 것밖에 없음을 우리가 고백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어떤 희망도 보이지 않습니다. 큰 풍랑은 그대로 있죠. 그래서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이게 뭡니까? 이제 우린 다 죽었구나. 이거예요. 배, 배에 타고 있던 모든 사람들이 야, 이제 우리 끝났어. 이제 우리 죽는구나 라는 탄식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기다가 이십일 절에 여러 사람이 오랫동안 먹지를 못했습니다. 배가 그런 상황이 됐으니 이들이 뭘 먹을 수가 있는 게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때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합니다. 여러분이요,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했다. 사실 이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죠. 아니, 그때 내 말 좀 듣지. 내 말 안 들어서 이렇게 됐잖아. 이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이죠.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이런 탄식만 하는 사람이 아니고 책망만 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이런 책망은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아니 그때 내 말 좀 듣지, 내 말 안 들어서 이렇게 됐잖아. 이건 다 할 수 있는 말이에요. 그러나 바울은 무슨 말을 합니까? 이십이 절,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그래요. 이제는 안심하라는 겁니다. 아니 도대체 어떻게 안심하냐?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그래요. 배는 파손이 될 거다. 그러나 한 명도 생명을 잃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근거가 있어야 되죠. 그냥 막연하게 잘 될 거야. 이것도 아무나 할 수 있는 말, 아무나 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냥 막연한 위로일 수 있겠고 형식적인 말일 수 있겠죠. 그러나 바울에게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이십삼 절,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했는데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내가 하나님의 사자로부터 어젯밤 이 말을 들었다라고 말하죠. 사실 바울도 두려웠겠죠. 야, 내가 로마까지 가야 되는데 이 배가 이런 상황이 됐으니 못 가게 되는 거 아닐까? 내가 여기서 죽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아마 바울도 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 두려움 가운데 있는 바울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셨다라는 거죠. 오늘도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요, 그저 두려워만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 상황을 주셨는지, 그리고 이 상황을 통해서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 그리고 이 상황 속에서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 우리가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뭡니까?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라고 말해요. 그 사람들이 바울의 노예가 되고 종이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들의 생명을 바울을 통하여 살리게 하시고, 그리고 그 바울이 믿고 고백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분명하게 확실하게 알려주시겠다라는 음성이었겠죠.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이십오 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래요. 말씀하신 그대로 된다. 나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다 라고 바울이요 담대하게 그 배에서 선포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죄인의 신분으로 끌려가는 바울이었는데 오히려 그 바울이 배를 이끌어가는 인도자가 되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들이 바울과 같이 이런 삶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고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 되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오늘도 이 자리에서 또 각 가정에서 깨어 기도드리는 여러분들에게 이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믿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어지고 그 믿음이 세상을 향하여 선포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날마다 인도하시고 주장하여 주시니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죄인의 모습으로, 죄인의 신분으로 배를 타고 로마를 향해 가던 바울이 오히려 풍랑을 통하여 모두가 절망하고 좌절하고 죽음의 두려움 앞에 설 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붙잡고 굳게 일어서서 두려움에 떨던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생명을 보호하실 것임을 선포했습니다. 바울은 담대히 외쳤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의 이 말씀을 내가 믿노라 선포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처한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을 먼저 깨닫게 하시고 순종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며, 또한 우리가 절망과 좌절 가운데 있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들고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담대함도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때로 풍랑 속에 있습니까? 때로는 절망 속에 있습니까? 때로는 어둠 속에 있습니까? 갈 길 몰라 방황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그 순간 그 자리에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사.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하시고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살아계심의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가심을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사. 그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길을 찾게 하시고 그 길을 찾아 나아감으로 인하여서 방황하는 영혼들을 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거룩하고 복된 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시고 우리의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할 수 있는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고백하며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